반갑습니다. 경영용어사전 손창훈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과 나눠볼 용어는요, 바로 핵심가치 페스티벌입니다. 핵심가치 페스티벌. 뭔가 벌써부터 즐겁지 않나요? 페스티벌이라는 단어. 현장에서 만나는 직원들에게 이런 질문을 종종 합니다. 회사의 핵심 가치는 무엇입니까? 그러면요, 열 명 중 아홉 명은 아, 모르겠습니다. 혹은 그런 게 있었나요? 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러나 회사의 홈페이지를 들어가시면요, 회사 소개란은요, 이미 멋진 이미지와 함께 뭐 세 개에서 다섯 가지 정도의 핵심 가치가 적혀 있습니다. 사랑, 정직, 성실, 책임, 이런 것들이 적혀 있죠. 너무 멋있습니다. 하지만 무엇이 문제입니까? 명목적인 핵심 가치는 있지만 그것이 조직 문화와 구성원의 직장 생활에서 전혀 체화되지 않는 것입니다. 조직 문화를 통해 핵심 습관화되지 않은 핵심 가치는 종이 위에 글자에 불과합니다. 적지 않은 기업들이 유명무실한 핵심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핵심 가치는 반드시 조직 문화화가 되어야 합니다. 세워진 핵심 가치를 기반으로 한 문화 행사나 활동들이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핵심 가치의 조직 문화화를 돕는 것이 바로 핵심 가치 페스티벌입니다. 핵심 가치 실천 및 발견 사례를 공유하고 서로 칭찬하고 또 격려해야 합니다. 업무를 수행하면서 핵심 가치를 수호한 사례들을 스토리화하고 우수한 핵심 가치 실천자를 시상해야 합니다. 또 모델링해야 합니다. 이러한 문화 작업을 진행할 때 핵심 가치는 살아있는 진짜 핵심 가치가 됩니다. 핵심 가치 페스티벌을 통해서요, 정말 살아있는 핵심 가치 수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Business is love.